안녕하세요. 스페로 스페라 숨을 쉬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의 등대지기 법원 회생위원 출신 회생파산 전문법무사 최옥환입니다. 요즘 이제 공무원이 공무원 연금공단으로부터 받은 대부를 개인회생을 통해서 개인회생 절차가 종결되면 어떻게 됩니까? 라는 질문 의외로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무원 연금을 담보로 대출받은 경우에 연금을 담보로 대출받은 이 채무 어떻게 개인회생 절차에서 처리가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이 개인회생을 해도 되나요?
예, 해도 됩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공무원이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불이익이 있다고 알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인가요?
공무에 종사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제 우리가 공무원이라고 그러죠. 국가라든지 구청, 시청, 이와 같은 이제 지방자치단체 등에 속해 있으면서 공익을 위해서 일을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의 이제 직업적 특성 때문에 공무원은 개인회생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공무원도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개인회생을 했다고 그래서요, 어떠한 그 불이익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공무원 연금담보대출도 개인회생 채권에 넣을 수 있을까요?
예, 일반적으로 이 담보가 있는 채권은 개인회생 채권에 넣을 수가 없거든요. 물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착오를 일으킬 수 있는 게 물적담보, 부동산 등기라든지 여기에 근저당권 설정, 이거는 물적담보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채권담보하고 틀립니다. 담보가 있는 채권은 개인회생 채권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계 처리가 되거든요. 대표적으로 보험약관 대출을 우리가 예를 들 수가 있는데요. 보험약관 대출은 본인이 불입한 보험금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경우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예상 해약환급금이라는 게 있죠. 해약환급금으로 대출금을 상계 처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개인회생 채권에 넣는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공무원 연금담보대출의 경우에는요, 본인이 불입한 연금액을 담보로 대출받은 것이지만 일반 담보대출과는 다르게 개인회생 채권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공무원 연금공단 채무는 어떻게 처리되나요?
공무원연금공단에서는 금지명령이라든지 또는 개시결정문이 공단에 접수된 후부터는 대출금 상환이 유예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인회생 절차가 종결, 종결이라는 의미는 뭐 기각이 된다든지 폐지가 되는 거를 이제 말을 하고 있는데, 종결되기까지 법원 변제금으로만 상환 처리가 됩니다.
개인회생 절차 종료 후에는 면책이 되나요?
예, 연금담보대출은요, 우리가 통상 얘기하는 건강보험이라든지 국민연금과 같은 이 비면책 채권입니다. 따라서 개인회생 절차 중에 연금담보대출을 전액 상환했다면 뭐 별도로 갚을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원금의 일부를 탕감받은 것으로 나머지 못 갚은 대출금, 이거는 개인회생 절차 종료 후에도 갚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개인회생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못 갚은 연금대출 이거는 끝까지 다 갚아야 되고요. 그리고 연금공단 채무를 전액 상환하지 못하고 퇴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퇴직금에서 나머지 남아있는 잔존 채무를 모두 갚아야 됩니다. 연금 대출 외에도 공제회라는 게 있죠. 공제회에서 대출받은 경우 교원공제회라든지 군인공제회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공제회에서도 대출을 많이 받는 것 같은데요. 공제회 대출 같은 경우에는 연금과는 달리 일반 채권과 동일하게 면책 결정을 받으면은 나머지 채무에 대해서 면책 효력을 받게 됩니다. 오늘은 이제 공무원인 분들이 개인회생 신청을 할 때 개인회생과 연금담보대출의 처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최옥환 법무사의 회생티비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스페로 스페라, 숨을 쉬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의 등대지기 법원 회생위원 출신 회생파산 전문법무사 최옥환 법무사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